아, 맞아요. 오늘은 애들 부일, 어,
양코대전쟁입니다. 한마디로 아빠의 모겐 디에스엘알 마지막 팔십이 남은 걸 팔십 일 걸고 깨지겠다냐.
그, 야.
아, 마지막이다. 진짜. 아, 귀요미 보내면 안 돼. 아,
아, 그러면은 안 해요.
무조건 깨야만 합니다, 여러분.
여러분, 돈 모읍시다.
못 깨면 난 끝난. 어, 얘 또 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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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럼 여기서 찬스 뒤졌다. 나 뒤졌다.
되었다.
오씨! 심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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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어, 망했어, 망했어. 범위 공격 안 돼! 레벨 범위 공격!
어.
범위 공격! <gasps> 정복 갔다, 씨.
아예, 아, 아예 눌러는 공격해야지 돼지가 죽구나.
네, 여러분, 얘 누구고? 멍멍이 왜 이렇게 많고? 이건 망했고, 울트라 슈퍼레어가 왜 없지, 나는? 안 돼! 어, 데미지는 백 정도 돼. <gasps> 망했다. 백이 뭐야, 이씨. 어, 돈이 없다. 이렇게 나는 멸망하였다고 한다.
이 돼지 피가 얼마나 나는데?
아, 왜 안 짜? 어, 미친, 미친. 자, 이 새끼야. 패배.
음, 여기에도 무슨 돼지 콩가이 나와.
끝.